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 TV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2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6시 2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정리할 것들이 좀 있어서. 오늘 어저께 바람대로 주식이 상승해 주었습니다. 아주 다행이고요. 먼저 나스닥 좀 볼게요. 저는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이게 지수가 아니고 선물입니다. 나스닥 선물 기준으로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중요한 선이 여기 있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를 우리가 잘 방어를 했고 아래 꼬리 달고 쭉 말아 올렸고요. 어저께 이렇게 1.48% 정도 고가를 형성해서 종가로는 1.44% 올랐고요. 지금 이렇게 도찌로 가고 있는데요. 계속 위로 향한 거다. 위로 계속 볼 것으로 보입니다. 한 50선까지는요. 초록색 선이 50선입니다. 50선까지는 일단 무리 없이 갈 것으로 보여요. 일단 우리가 허들, 가장 큰 허들, 파월의 청문회, 그게 굉장히 잘 시장에서 받아들여졌죠. 그래서 그 허들을 넘었기 때문에 오늘 밤 여러 가지 주요 경제 지표가 발표됩니다만 그 정도는 큰 허들은 아니라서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가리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하고 좀 8% 넘게 빠졌다가 지금 올라가는 거라서 일단은 50선 정도까지 중간까지는 갔다가 그 다음에 거기서 고민 좀 해보겠죠. 좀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또 EPS가 또 올라간다더라 이런 정도의 어떤 호재가 나오면 또 여기를 뚫고 또 전 고점까지 가겠죠. 근데 이제는 여기가 거의 고점이 많이 형성돼서 여기서는 또 한번 고민을 하겠죠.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간다면. 그래서 지금은 나스닥은 반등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나라 시장으로 돌아와서요. 오늘은 우리나라 시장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일단 처음에 환율부터 보겠습니다. 환율이 1200원까지 3일 전에 3, 4일 거래 전에 1200원까지 올랐던 것이 지금 이제 1190원으로 1190원 50전으로 툭 떨어졌습니다. 이때 말씀드렸죠. 네, 환율이 1200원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진 없이 이때 매수했으면 지금 크게 좀 벌었을 텐데 돈이 없으시면 <laughs> 물려서 살 돈이 없으셨으면 패스해야 되겠죠. <laughs> 오늘 특이한 점은 외국인 같은 경우가 특이하죠. 보시면 그 전까지도 계속 거래소 코스닥 맨날 패대기 치다가 또 선물도 많이 패대기를 쳤었어요. 근데 선물도 지금 총 금액 기준으로 1조 2660억 원을 갖다가 순매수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총 누적도 많이 줄었습니다. 매도세가 많이 줄었고요. 거래소도 4,500억 정도 들어왔고 코스닥 역시 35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이 그렇게 패대기를 치던 금융투자가, 그렇죠? 예, 금융투자가 오늘부터는 다시 매도세를 멈추고 그냥 멈춘 게 아니고 매수세로 돌아섰다. 그리고 연기금도 뭐 조금 거들었네요. 그러나 고객 예탁금은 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고객 예탁금 계속 신규로 들어와야 되는데, 저라도 만약에 저는 이제 주식이 16년 차니까 저라도 주린이라면 이렇게 얘기 좀 뭐하지만은 주식 채널을 운영하면서 주식이 좀 어렵고 힘드니까 차라리 코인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코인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저는 아직까지 보수적으로 봐서 어떻게 value나 혹은 그 모멘텀 자체를 제가 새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저는 미국 해외 선물 좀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시황 분석을 하잖아요. 시황 분석은 맞던 틀리던 제가 매번 저랑 공부하시는 분들과 또 제 발전을 위해서라도 시황 분석을 매번 해요. 그럼 발전을 해야지 되니까 틀려야지 또 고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생기죠. 그래서 선물 같은 경우도 하는 이유가 지수 배팅을 하면 제가 어느 정도 시황 분석을 해서 맞으면 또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황 정도도 알아야 우리 국내 주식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코인은 안 하고 선물을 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입니다. 그래서 미국 이제 각설하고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계속 요렇게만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코스피 같은 경우가 1.54% 올랐고 코스닥 종합은 2.21%나 상승해서 끝났는데요. 요 상승세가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아침에 요런 거 드리죠, 그죠? 여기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다 밑에다가 제가 딱 써놨습니다. Risk on. Risk on이 뭐죠? 예, 위험자산으로 투자하자 말이죠. 네, 그래서 좋겠다라고 이렇게 한마디 달아놨고요. 요 밑에 거는 그 채널에서 갖고 오는 거 이렇게 보셨으면 아실 거고요. 오늘도 여지없이 제가 오늘은 많이 안 하고 두 종목 드렸어요. 해성디에스 IR 통화라고 해서 요즘 블로거들이 실력 좋은 블로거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걸 또 요번에 지금 보니까 닫아놨네요. 아침까지는 열어놨는데 지금 보니까 비공개로 닫아놓으셨습니다. 그러네요. 지금 저도 지금 확인했습니다. 오전까지 열렸었는데 하여튼 좋습니다. 좋아서 요거 오전까지는 보셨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걸 보시고 오전에 들어가셨으면 최대한 7, 8% 정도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해성디에스는 계속 좋아요. 또 제가 채널 스톡에서 소개해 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삼화콘덴서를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화콘덴서 요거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채널에서 많은 종목 안 하고 이렇게 뭐 열대 종목 올려놓고 한두 종목 올라가면 거봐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저는 이렇게 꽉 올라갈 종목들만 위주로 해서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목표 주가 상향 목록도 요것도 제가 긁어서 갖고 오는 건데, 오늘 삼화콘덴서 요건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LIG 넥스원, KT, 현대미포조선이 좋았는데 LIG 넥스원이라든가 요건 좀 올랐어요. KT도 그렇고. 근데 뭐 현대미포조선 요런 것들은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 TP 상향 리포트가 나오더라도 제가 봐서 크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뭐 크게 들어갈 자리가 아니다 싶으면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리고 그래서 생각을 안 하거든요. 요것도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목표 주가 상향 목록이라고 다 들어가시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뭐 그렇게 따지면은 애널리스트가 뭐 신이게요. 그렇죠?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 올리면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만약에 이렇게 요거 제가 아침에도 3개, 4개를 봤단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딱 삼화콘덴서만 드린 거예요. 왜? 기술적으로 눌림 줄 때 들어갈 만하다 이렇게 싶어서 드린 거고요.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어놓은 돈줄에서 딱 반등을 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을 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어저께 언론 보도입니다. 글로벌 경제인데 올해 1월부터 테슬라의 전장용 MLCC 공급을 시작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전장용 MLCC 공급을 시작했다. 해당 제품은 테슬라 전기차의 드라이브 인버터에 채용될 예정이고요. 드라이브 인버터라는 게 뭐냐면 차량 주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구동계 제품인 만큼 그 성능의 신뢰성과 안정성 요구치가 굉장히 크겠죠. 퀄 통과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가장 큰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MLCC 같은 경우는 일본의 무라타가 갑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삼성전기가 중상급 정도 돼요. 상중급이라고 기분 좋게 얘기하죠. 그 정도 되고, 이제까지의 우리가 알고 있었던, 제가 알고 있었던 삼화콘덴서의 MLCC는 한 중가품 정도, 중저가품 요 정도 인식이 됐고, 또 아주 저가품들은 중저가 밑에 것들은 다 대만 회사들이 차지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됐으면 뭡니까? 얘가 테슬라에서의 이 좀 차량용은 이게 사람의 직접 목숨이 달린 거라서 뭐 우리가 핸드폰이라든가 PC라든가 뭐 이런 거에 쓰는 제품들은 사람 직접 목숨에는 상관이 없잖아요. 뭐 그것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차량용은 내구성과 또 신뢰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람의 목숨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퀄리티 또 테스트를 요구하겠죠. 그걸 충족했다는 얘기니까 이제 multiple이 좀 달라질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요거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삼화콘덴서는 앞으로도 계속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매출이 팍팍 늘어난다기보다 이제 multiple이 좀 달라지는 뭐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매출에도 이 실적에도 영향을 당연히 미치겠죠. 삼화콘덴서는 이런 레퍼런스가 있어버리면 지금 테슬라가 전 세계 1위 전기차 회사인데 이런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으면 이제 다른 전기차 회사들에서도 러브콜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굉장히 큰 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존 전장 고객사, 그러니까 LG전자하고 현대모비스에다가 인포테인먼트 위주로 납품을 했었어요. 그죠? 이제 그게 아니고 얘네들 안 거치고 직접 납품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메이저 OEM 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여기 한번 거쳐서 들어간 거랑 직접 들어가는 거랑 고부가가치 제품이 달라지겠죠. OPM이 달라지겠죠. OP 마진이, 영업이익률입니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향후 테슬라와 LG전자 등 주요 고객사향 매출 확대가 점쳐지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구동계 MLCC의 고객 다변화로 인해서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거죠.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삼화콘덴서의 전장용 MLCC 매출 비중이 근데 20년에는 16% 정도였는데 25년까지 27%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이게 구조를 보면 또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 밑에는 다른 건 없고 이 회사의 매출 비중을 보시면 이게 중요한 거죠. MLCC가 55.3% 이만큼을 차지합니다. 절반 이상을 차지하죠. 과반수를. 거기에서 지금 이제 MLCC 쪽, 구동계 쪽이 늘어나는 건데 그게 많이 늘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앞으로 그것들이 지금 당장은 많이 늘어나지 않겠지만 위에서 봤다시피 전 세계 1위 회사에다가 공급한다는 레퍼런스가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계속 러브콜들이 들어오고 또 고마진 사업이 되기 때문에 실적도 또 좋아지겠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 저랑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요걸 드렸는데요. 보시면 뭐 이렇게 돈줄을 그어놨습니다. 공교롭게도 재수 좋게도 66,500원에 딱 그어놨는데 오늘 딱 거기까지 왔다 갔습니다. 66,500원까지 왔다가 상 바로 올렸는데요. 여기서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좀 쉬어가겠죠. 오늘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좀 쉬어가서 여기서 또 상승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미국 시장은 살아나가고 있다고 보고 우리나라가 꼭 따라가진 않겠지만 오늘처럼만 따라가주면 좋겠고요. LG 에너지 솔루션 또 수급이 조금 꼬여있긴 한데 거기에 블랙홀이죠. 오늘 보니까 방금 기사를 보니까 기관 수요 예측을 봤는데 1경 정도가 몰렸다고 합니다. 뭐 거기는 뭐 기관들은 모든 자문사까지 포함하고 막 풀베팅을 때리기 때문에 <laughs> 뭐 가수요가 있겠죠. 그래서 고객까지 풀리면 거기 이제 청약이 18, 19일입니다. 그죠?
그리고 상장일이 27일이고 총액 와서 나머지 돈들 환급이 21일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외인들 들어와서 좀 올려주고 또 기관들 수급들도 좀 받쳐줘가지고 못다한 1월 효과 좀 봤으면 합니다. 이상 오늘도 저 혼자 떠들었고요. 내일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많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